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발목이 몸에 눌린 것 같거든요.
아, 콤파니 감독 바로 걱정하고 있는데, 아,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
아, 좀 돌아갔거든요.
뛸 것 같아요. 아, 진짜, 와, 너무 걱정했어요. 와.
진짜 다행이에요.
케인!
케인!
야, 바이에른 뮌헨의 케인! 레버쿠젠 상대로 첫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저거를 이제 잘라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저게 왜 항상 이제 수비들이 보면 이렇게 하잖아요. 왜 수비들이 서서 헤딩을 해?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수비들이 서서 헤딩할 수밖에 없는 게 수비가 보는 입장에서 딱 포인트는 여기 정해졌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이 포인트에 머리를 맞춰 떠야지 하는데 이게 뒤에서 잘라오니까 이거는 못 막아요.
키미히.
키미.
오, 무시알라!
이게 키퍼 캐치 미스죠.
야, 이건 큽니다. 코바르 키퍼 미스입니다, 지금.
야, 이거는 크죠.
네.
케인 뭐 PK 준비하는데 케인은 거의 뭐 PK를.
이번 시즌 다 넣지 않았나요?
예.
와.
와,
지금도 타이밍 뺐고 거기다 사각지대로 그냥.
그냥 구석으로 그냥 딱.
예. 오, 바르콜라 터치 좋았어요. 아, 그 정면 흐비차!
미쳐!
야,
야, 오늘 예.
리버풀이 못 올라와요 지금. 흐비차 안쪽.
흐비차!
흐비차!
알리송도
와, 알리송 미쳤다. 저거 어떻게 막냐?
지금 살라의 모든 평점을 알리송한테 지금 전해주고 있어요.
지금 굴절됐었어요.
예.
근데 그걸 따라간 거예요. 흐비차!
흐비차! 아니 오늘 흐비차 발끝이 뭔가요?
와, 와, 와,
건드렸어요 또! 핑거탭이야 핑거탭!
와, 알리송 미쳤다. 오, 이렇게 되면 누네스가 하나 해주나요? 오른쪽! 슈팅!
아! 아! 엘리엇 들어가자마자! 와, 미쳤다!
이게 DNA인가요? 와, 미쳤다, 리버풀. 아, 일단 김민재 선수가 선발 출전했던 바이에른 뮌헨 경기부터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에른 뮌헨이 사비 알론소 감독이 부임한 레버쿠젠의 3무 3패로 한 번도 승리가 없었는데 드디어 승리 거뒀습니다.
드디어. 네.
대승을 거뒀어요. 3대0 승리.
3대 0이죠.
쉽게 갔습니다.
네, 말이 3대 0이지 오늘 바이에른 뮌헨은 5대 0도 될 수 있었죠.
그렇죠.
네.
레버쿠젠이 조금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고, 일단 김민재 선수부터 짚어보면, 저희가 전반 4분에 프림퐁이랑 겹치는 모습에서 발목이 약간 돌아가는 모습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김민재 선수가 그런 액션을 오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금방 털고 일어나는데 아파서 누웠다가 나가서 돌아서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네, 꽤 긴 시간을 통증을 호소했었어요.
네.
정말 전 진짜 식은땀이.
특히나 이 아킬레스건 쪽에 좀 부상이나 불편함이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됐던 부위였고, 근데 다행히 88분까지 소화를 했습니다.
네. 아, 다행이죠. 그래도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 안에 부상이 올 수도 있고 다른 이슈가 있을 수 있는데 잘 교체돼서 나가서 다음 경기를 준비할 수 있다. 아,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88분에 다이어랑 교체되면서 나갔고요.
네.
일단 스코어에서 말할 수 있듯이 김민재 선수와 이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진은 탄탄했습니다.
네. 아, 너무 탄탄했죠.
네, 오늘 김민재 선수의 여러 가지 보면은 clearing 걷어내기 4회, 헤더 3회 이렇게 있고요. 수비 또 6번 있고 리커버리도 3번 정도 했네요. 볼경합도 한번 성공했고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아까 초반에 뭐 태클로 한번 클리어하고, 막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가 오늘 한 두 번 정도 클리어를 했는데, 그러니까 뭔가 수비 좋은 장면이 나왔는데 그 외로는 그냥 그렇게 이렇다 할 장면들이 많이 있지 않았어요. 뮌헨은 오늘 뮌헨답게 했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레버쿠젠이 약간 자멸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막 엄청난 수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조차 많이 없었어요.
그럼요. 거의 대부분의 장면들이 레버쿠젠의 진영에서 끊겼고, 네, 또 넘어와도 김민재 선수가 일찌감치 커팅을 하든지 아니면 사이드에서 많은 플레이가 열렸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김민재 선수는 전반에 초반에 되게 좋은 모습으로 유지를 하다가 경기 자체가 편안해지면서 김민재 선수의 몸도 오늘 좀 편안할 수 있었다.
네.
너무 걱정이었거든요. 왜 그 부상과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스프린트나 동작들이 많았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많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그래도 안전하게 편안하게 경기를 마무리가 돼서 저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뮌헨 같은 경우는 리그에서도 어느 정도 레버쿠젠과의 격차를 벌려놨고 1차전에서 레버쿠젠 상대로 3대0 승리 거뒀기 때문에 이제 3월 12일 수요일 새벽 5시에 레버쿠젠과 2차전을 펼치게 되는데 심리적 안정감이 확실히 편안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제가 만약에 콤파니 감독이다.
예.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 한 번은 쉬게 해줄 것 같아요. 3대 0이야.
아마도 평일 리그 경기에는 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진짜
진짜 이 정도면 근데 좀 쉬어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그러니까 우파메카노가 등 아프다고 해서 이제 다이어랑 김민재 선수가 계속 나왔고, 지난 리그 경기에서도 김민재 선수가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풀타임 소화했고 이제 김민재에게도 쉴 타이밍이 왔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요. 예.
아마 평일 리그 경기나 레버쿠젠 경기 둘 중 하나는 쉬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럼요. 아킬레스건에 충격파 좀 때려주고, 아, 초음파 좀 돌려줘서, 예, 건 좀 약간 좀 풀어주고, 약간 좀 야들야들하게 해주고, 부드러운 아킬레스건으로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사우나도 한번 하고. 예. 예. 이제 뮌헨 같은 경우는 8강, 4강 그 이상을 노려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뮌헨이 8강 진출의 확률은 꽤 높아졌어요.
네.
그리고 8강에서 맞붙게 될 팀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페예노르트와 인터밀란과의 승자와 맞붙거든요.
아, 수월, 그래도 좀 낫죠.
예, 4강에서 바르셀로나에 만날 확률이 높지만 그 전까지는 괜찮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8강, 그 다음에 4강에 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뮌헨 경기를 차치하고 일단 꿀잼 경기가 하나 있었죠.
아, 오늘 PSG와 리버풀 경기는 뭐 이강인 선수가 나오지 못해서 좀 마음은 아팠습니다.
예,
예, 속도 좀 쓰리고, 아, 왜 안 내보낼까? 굳이 저런 선수들만 계속 써야 되나?
그쵸.
네, 계속 드리블만 하는 선수들을 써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할 정도의 답답한 경기였는데, 경기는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이 선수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알리송 베커.
알리송, 야, 아, 전 안 하려면 권알리로 그냥 이름 지으려고요.
와, 권알리.
예, 권알리로 그냥 키퍼 시키려고요.
형수님과 합의가 된 건가요?
아, 몰라요. 지금은 자는 시간이기 때문에.
<laughs> 예.
예. <laughs>
진짜 그만큼 제가 최근에 본 경기에서 골키퍼가 이렇게 두드러진 경기가 있었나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와, 저는 진짜 근 몇 년 동안 못 본 것 같습니다.
진짜.
네.
사실 PSG가 GX 값이 1.82입니다.
이 정도면 한 2, 3대 0 나는 거죠.
빅찬스 3회, 전체 슈팅이 27개예요.
네. 더 재밌는 거 알려드려요. 골키퍼 세이브가 9개예요.
키퍼 세이브 9개.
키퍼 세이브 9개. 그러니까 <laughs> 한 팀이 한 경기 때 슈팅을 9개 때릴 수도 있어요.
그쵸?
9개도 못 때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유효 슈팅 9개 때려도 많이 때린 거예요.
엄청 많이 때린 거예요.
예.
제가 제주에 있을 때 유효 슈팅 9개잖아요? 승리수당 50만 원 더 줘요.
와.
5개만 넘어도 50만 원 더 준다고. 유효 슈팅 5개면은 괜찮은 경기라고요.
유효 슈팅 5개면 그래도 한두 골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거를 9개? 근데 골키퍼 세이브가 9개?
<laughs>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유효 슈팅 9개가 다 날카로웠다는 건데 그거를 알리송이 다 막은 거예요.
그쵸. 지금 실시간 기준 알리송의 평점은 9.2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풋몹에서. 알리송이 막은 상황이, 득점 차단 상황이 2.26 득점을 막았다고 떠요, 지금.
<laughs>
골키퍼 한 명이 2.26 득점을 막았다는 거예요, 지금.
야, 이거는 정말 크죠.
그러니까 들어갔다면 리버풀이 후반전에 좋은 득점 터뜨리긴 했습니다만 알리송 없었다면은 2대1이었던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예, 2대1, 3대1 그랬던 건데 1대0을 만든 건 일단 알리송이 컸고 그 다음은 이 올 시즌 리버풀의 지휘봉을 처음 잡은 슬롯 감독의 교체 타이밍과 교체 선수가 사실 PSG가 경기 너무 잘했거든요.
2대1이죠. 예. 슬롯. 아, 교체. 기가 막혔죠. 예. 너무 잘했죠, 오늘.
전반전 그리고 완전 몰아붙였고 후반 초반까지도 경기 잘 풀었는데 와, 처음에 저희가 살라가 오늘 안 보였는데 살라를 안 빼길래 아, 뭐지 했어요. 그죠?
근데 그거를 80분이 넘어서 80 몇 분이었죠?
그렇죠. 86분에 들어갔네요.
아, 86분이에요.
네.
엘리엇
그니까요.
영건. 그러니까 86분이면 다음 경기의 살라를 위해서 슬롯이 안 빼도 돼요.
그렇죠.
야, 그냥 어차피 오늘 어차피 경기 안 됐고 0대0으로 끝날 거니까 넌 우리 팀의 에이스니까 너의 자존심을 지켜줄게. 너 그냥 해라. 이러 충분히 다분하거든요, 그 상황이. 근데 갑자기 엘리엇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엘리엇하고 엔도가 같이 들어갔잖아요.
네.
그때 저는 그냥 방송에서도 말했지만 지키는구나.
지키는구나.
살라가 후반전에 좀 체력이 떨어졌을 수 있고 아무래도 수비 가담은 엘리엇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해서 내려서 지키려구나 생각했는데 야, 하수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 골을 어시스트한 선수가 아까 누네스 들어간다고 얘기했을 때, 예,
누네스. 저희가 아, 저 빅찬스 미스 1위 공격수 지금 넣는 거는 뭐지? 이랬는데 그 누네스가 피지컬로 밀어붙여주고 딱 열린 공간에 엘리엇에게.
몸싸움 해주고, 그 몸싸움 할 때 장면도 너무 좋았던 게 같이 부딪혀서 마르키뉴스랑 그냥 공중볼을 딱 싸워서 떨어진 볼 딱 잡고 그냥 밀고 들어간 거예요. 되게 심플한 축구.
그렇죠.
알리송이 킥을 했는데 그냥 몸싸움하고 떨어진 볼을 잡아서 줬는데 들어간 거예요.
네. 유효 슈팅 이거 하나였죠, 리버풀이?
하나였어요. 오늘 90, 그러니까 추가 시간이 4분이었잖아요.
네.
94분 동안 오늘 리버풀의 유효슈팅은 이거 하나였거든요.
하나. 슈팅도 2개인가 3개밖에 안 돼요, 지금.
예, 슈팅이 <clears throat> 두 개예요.
리버풀이. 2개네요. 전체 슛 2개, 유효 슈팅 1개, 근데 1대0 승리.
네. 얼만큼 이거보다 잘 챙겨갈 수 있나요?
그니까요.
예.
야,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주식한 비트코인이죠, 이게.
이건 다 챙겨간 거예요. 아, 그럼요.
비트코인입니다. 100원짜리가 지금 막 몇 억 된 거예요, 지금.
지금 이건 진짜죠.
네.
예.
그리고 반면에 PSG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 전반전에 빅찬스를 알리송과 그리고 네베스와 바르콜라가 놓쳤기 때문에 1차전 이겨야 되는 경기 놓쳤다는 느낌이 강해요.
네베스. 네. 아. 그러니까 파리는 되게 보면은 혼자 하는 축구가 많잖아요.
네. 네.
혼자 하는 축구가 많다 보니까 어디 하나가 무너지면 이 밸런스 맞추기가 힘들어요. 네, 누구 하나 커버가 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오늘 전반전에 나왔던 그 0대0 상황 제가 말씀드렸듯이 파리가 계속 전반전 너무 좋았잖아요. 근데 후반전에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씩 줄기도 있고 그리고 일단 간격이 벌어져요. 근데 너무 개인적인 성향의 선수들만 많아요.
그쵸.
네, 근데 거기다가 뭐 바르콜라, 아까 뭐 네베스 뭐 이런 선수들이 날린 찬스가 너무 뼈 아프죠.
너무 뼈아팠어요, 전반전에. 그리고 후반전에 두에랑 자이르 에메리랑 하무스 투입했는데 별 효과를 보지 못했고요, 엔리케 감독은.
그쵸. 뭐 두에는 드리블하다 끝났고요.
예.
네, 뭐 에메리나 뭐 하무스는 솔직히 보이지도 않았고, 예.
터치 자체가 없었고.
뎀벨레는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전반에 폼 좋을 때 막 드리블하고 할 땐 크로스를 많이 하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슈팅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난사슛 그 특유의
네. 그러더니 오른발 슈팅 누가 봐도 골대랑 전혀 관련 없는 관중석으로 날리고.
그 주심이 속았잖아요.
네. 한번 첫 번째 그 후반전 중반쯤에 나왔던 그 슈팅은 주심이 속았어요.
그러니까 절대 저 각도로 갈 수가 없다.
저렇게 나갈 수 없다.
수비 맞고 나간 거다.
네. 그 뭐야 로버트슨도 아니라고 나 안 맞았다고. 네.
억울하죠.
네.
얘가 그렇게 찬 건데.
그냥 오른발이 절로 간 건데.
예.
그래가지고 그럴 수 있죠. <laughs>
이렇게 이강인 선수는 일단 오늘 경기 부상 제외하고는 공식 경기에서 첫 번째로 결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는 일단 오늘 경기 뛰지 않았고 리버풀이 1대0으로 잡으면서 PSG는 조금 힘든 승부를 하게 됐고요. 3월 12일 이제 수요일 새벽 달수 트래블이 달트가 이제 직관하는 경기죠.
네.
이 경기 2차전인데 PSG로서 쉽진 않겠지만 어쨌든 한 점 차고 PSG로서도 충분히 또 노력해볼 만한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그렇죠. 물론 운동장이 안필드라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서 만약에 이강인 선수가 돌아와서 만약에 다시 복귀를 아니 선발 출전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해서 선발 출전해서 리버풀을 이강인 선수가 안필드에서 요리한다?
그쵸. 네.
그럼 또 저희가 또 그거보다 좋은 건 또 없죠.
네, 없죠. 그리고 우리 달트 가시는 분들도 마음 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
네. 큰 기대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냥 추억을 즐긴다 하고
그러니까 일단은 네. 그러니까 우리 달수네 슬블 또 저 경기를 보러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우리 재밌고 편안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원래 즐기는 이는 못 이긴다잖아요.
즐겁게. 네. 그렇죠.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이제 챔스에 계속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김민재라는 카드가 나와있습니다.
아, 그럼요. 예. 아, 그리고 또 우리 내일 새벽 2시 45분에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경기 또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제가 16강 1차전 어떻게 끝났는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럽 브뤼헤와 아스톤빌라 경기는 아스톤빌라가 3대1로 승리 거뒀고요. 도르트문트와 릴 경기 1대1 무승부, 레알 마드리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2대1 승리, 그리고 PSV와 아스널이 7대1로 승리 거뒀고요. 바르셀로나와 벤피카 오늘 경기들이었죠.
이제 벤피카가 바르셀로나에 1대0으로 잡혔고 PSG와 리버풀은 리버풀이 1대0 승리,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과 레버쿠젠은 뮌헨이 3대0 승리, 그리고 바르셀로나와 벤피카는 바르셀로나가 말씀드렸죠. 1대0 승리 거두면서 이렇게 16강전 총 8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예.
이제 또 저희가 다음 주에도 계속 입중계로 인사드리니까 또 챔스에서 또 뵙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아침부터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